안녕하세요 여러분, 그림정원의 벨라쌤입니다. 오늘은 목련꽃 스케치 과정인데요. 한 주는 스케치, 한 주는 채색, 한 주는 스케치, 한 주는 채색, 이렇게 사 주에 걸쳐서 자목련 봉오리와 활짝 핀 꽃 두 송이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자기 일 하면서 틈틈이 그림 그리시는 구독자님들 계시거든요. 그분들과 같이 속도 맞춰서 천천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에이포 반 사이즈 스케치를 할 거고요. 제가 하는 스케치 방법이 답답하다 하시는 분들은 화면 왼쪽에 나와 있는 완성된 밑그림 보고 하셔도 좋고요. 밴드 자료실에 오셔서 보고 그리셔도 좋습니다. 자, 에이 파이브 사이즈고요. 가로 세로 네 칸이 나오도록 정확히 접어줄게요. 저는 여러분들이 잘 보이게 하려고 칸을 볼펜으로 그려줄게요. 가지 먼저 그려볼게요. 자, 여기 한 칸 한 칸 요 가운데에 마디가 하나 있어요. 동그랗게 마디 하나 그려주고, 여기 마디 두께를 시작해서 여기 끝부분에 한번 꺾일 거고요. 여기 칸의 중간 부분과 만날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되냐면 이렇게 와서 이렇게 꺾여서 이렇게 갈 거예요. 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꽃잎의 높이고요. 여기 두께는 어느 정도 되는지 맞춰줄게요. 그리고 얘도 자, 우선은 위치를 잡는 거니까 동그랗게 잡아줄게요. 그리고 여기 껍질이 살짝 보이는, 보이고요. 그리고 여기 잎사귀 나오려고 준비 중인 아이가 하나 있네요. 잎사귀 위치는 여기, 여긴데요. 여기 가운데가 아니라 살짝 아래쪽이에요. 주맥 먼저 그릴게요. 주맥이 살짝 휘어졌어요. 이렇게. 주맥을 중심으로 왼쪽은 이 정도일 거고요. 오른쪽은 얘보다 조금 많이 보일 거예요. 그래서 여기 좁아지고 넓어져서 연결돼서 여기 살짝 굴리고 이렇게 내려올 거예요. 그리고 얘도 이렇게 올라가서 이 부분과 맞춰서 이렇게 올라가서 여기 얇게 내려와서 이렇게 될 거예요. 얘도 이쪽으로 여기서 시작해서 이렇게 이 각도로 올라갈 거예요. 아, 음, 길이는 이 정도 될 거고요. 제가 이렇게 칸을 나눠 놓은 거는 칸에서 얼마나 멀어지는지 여러분들이 그리면서 확인해 보시라고 칸을 나눴어요. 이렇게 그리시고요. 제가 밴드 이용이 어려우시거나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을 만들었거든요. 벨라쌤의 그림정원으로 검색하시면 나올 건데요. 어, 개인 피드백 필요하신 분이나 아까 뭐 자료 필요하신 분들, 근데 그냥 자료 그렇다고 막 드리는 건 아니고요. 그리시는 분들에 한해서 자료 요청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얘랑 얘랑 봤을 때 얘가 더 크죠? 크게 나왔으면 맞는 거예요. 자, 그러면 가지 두 개 만들어주면 끝나는데, 자, 여기 하나 마디가 생겼어. 그리고 여기, 여기에 이렇게 하나 있고, 그리고 여기. 자, 이쯤 여기 간격 보시고 한 이쯤에서 꽃잎이 이렇게 들어왔어요.
자, 처음에 위치 잡아놓은 거는, 어, 다를 수가 있죠. 보고 생각하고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스케치 끝나신 분들은 한 번 더 정리해주면 좋아요. 그래야 전사할 때 편하시거든요. 저는 검정 색연필로 해볼게요. 여기 이제 정리할 때는 조금 더 간결한 선, 한 선을 이용해서 하시면 전사하기 편하실 거예요. 여기 가지 조금 그려줄게요. 가지 이쪽, 이쪽을 향한 가지 그려줄게요. 어떻게 생겼는지 잘 확인하고 여러분들은 그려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은 실제 저기 선 연습하시는 분들도 보니 계시고 하셔가지고 비교적 쉬운 봉오리로 선택을 했어요. 천천히 따라오시라고. 처음에 또 너무 어려운 거 하시면 나는, 아, 나는 재능이 없나 보다 하고 포기하게 되시거든요. 음, 요거는 재능이 필요한 게 아니라요. 하고자 하는 마음과 인내가 필요한 그림입니다. 여기 이렇게 됐어요. 이러면서 이제 정리도 해주는 거죠. 나무가지도 쫙 그냥 뻗은 게 아니라 살짝 이쪽으로 왔다가 저쪽으로 갔다가 실제로 이렇게 인공물처럼 그렇게 쫙 직선이 없어요. 나무는. 살짝 평평해 보여도 뭐 만져보면 굴곡이 있고 그럴 거예요. 그래서 가지를 그릴 때도 너무 쫙 내려오면 음, 안 예쁠 거예요. 있으면 우리 꽃도 예쁘게 정리해 볼게요. 꽃봉오리. 어느 지역에서는 목련이 졌다고 하는데 제가 갔던 병원의 주차장에는 이 목련이 이렇게 봉오리가 있더라고요. 그리고 대부분 목련 보면 높은 나무에서만 많이 봤거든요, 저는. 근데 제가 사진을 찍, 찍어도 될 만큼의 낮은 위치에 가지가 내려와 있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거는 나한테 그려보라는 얘기구나 라는 생각이 들어서 <laughs> 사진을 찍어가지고 여러분들이랑 같이 그리게 됐어요. 또 이것을 계기로 여러분들과 많은 구독, 구독자님들이 생기면 좋겠어요. <laughs> 꽃잎도 딱 인공물처럼 그렇게 쫙 평평하지 않죠? 살짝 굴곡이 졌어요. 그래서 우리 보타닉 자연물 그릴 때 강약선 이용하면 더 예쁘게 표현될 거예요. 자, 여기도 아, 카카오톡 오픈 채팅방 혹시나 해서 말씀드리는데요. 아, 거기는 제 그림, 영상에 올린 그림만 피드백 받을게요. 다른 그림은 거기 선생님한테 받으시면 되시죠. 다른 분들 그림은 제가 할 말이 없어요. 자, 여기 이렇게 됐어요. 여기 살짝 안쪽에 더 있어요. 이렇게 돼야죠. 음, 제가 요즘에 그림이 자꾸 얇게 표현이 돼서 되게 조심스러워요. 스케치할 때도. 제가 예전에는 음, 음성을 따로 녹음을 했는데요. 지금은 이렇게 그리면서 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그 막 쓸데없는 이야기를 많이 해서, 아, 불필요한 이야기? 그런 것들을 많이 해서 편집이 좀 힘들긴 한데, 여러분들은 보실 때 빨리 돌리기, 되돌리기, 일시정지 해서 원하는 거를 그리실 수 있도록 그렇게 해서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여기 제가 사진 찍은 거 밴드에 올려놓을 건데요. 아, 아까 보여드렸죠? 보시면은 잎사귀에 강이 나거든요. 저것도 아주 예쁘게 표현될 거예요. 요거, 음, 어찌 보면 잘하시는 분들한테는 되게 간단하게 보이는 스케치고 금방 끝날 수 있는 그림 같은데요. 정성을 들여서 아주 아름답게 표현해 볼게요. 네, 여러분들이 여기에서 제가 공개하는 그림들을 예쁘게 표현해 주시면 좋겠어요. 예쁘고 정확하게 표현해 주시면 좋겠어요. 자, 이렇게 하셨으면 우리 결도 그려줄까요? 결도 그려줄게요. 여기, 이렇게. 자, 여기 결, 꽃잎에 결 먼저 그려주고 시작하시면요, 더 편하세요. 음, 스케치를 자세하게 하면 할수록 그리기 편하세요. 채색하기 편하세요. 자, 여기도 결이 좀 있어요.
자, 잎사귀도 이렇게 잎맥을 그려봤어요. 이렇게 확인하시고 그려주시면 되세요. 요거를 저는 에이 파이브 사이즈에 그릴 건데요. 여러분들은 에이 포 사이즈, 에이 쓰리 사이즈에 그리면 예쁠 것 같아요. 크게 그리실 분들은 요 그림보다 넓게 가위로 자른 후에 에이 쓰리 종이 위치에 잘 맞춰서 배열하시면 되세요. 자, 전사하는 방법이요. 뒤에 까맣게 칠하고 밑그림 부분만 까맣게 칠하시면 돼요. 이렇게 들어보시면 아마 그 밑그림 그리신 게 보이실 거예요. 이게 얇은 종이라 그 밑그림 부-, 그림 부분만 칠하시면 되세요. 자, 이거 하실 때는 여기를 되도록 검게 칠하시고요. 볼펜으로 전사하실 때 힘을 빼고 그리시면 조금 더 종이에 흠 없이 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렇게 진하게 하셨으면 전사하시면 되죠. 자, 저는 전사 마쳤는데요. 자, 보이시나요? 이렇게 전사해서 다음 주 월요일에 색연필로 만날게요. 그럼 오늘도 그림 그리면서 좋은 시간 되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또 올게요.